이렇게 되지. 자, 어, 손바닥 이렇게 치잖아. 치자, 아, 자, 자, 이렇게, 이렇게 설명을 해줄게요. 어, 손, 상대하고 손바닥 치던 게, 어, 상대 어깨 치는 거, 상대도 내 어깨 치고 나도 상대 어깨 치는 거, 이렇게, 어, 확대가 돼. 어, 확대가 되고 이제 옆구리도 치고 들어갈 수가 있고 그래요. 그런데, 어, 치려고 하, 어, 치기 위해서는 이게 저, 이, 이게 상대 어깨예요. 이게, 이게 상대 어깨, 어깨요. 이걸 내가 치기 위해서는 틈이 있어야지 이게, 이게 들어갈까? 아니, 이게 바로 치기거든. 이 수박치기에서 상대방하고 이제 이렇게 손바닥을 칠 때 이게 바로 치기, 바로 치기 동작입니다. 그럼 바로 이렇게 어깨를 치려면은 그 길이 있어야 되잖아. 근데 상대 이 손이나 팔이 이 앞에 있으면 못 들어가지. 그래서 그걸, 어, 쳐낸다. 자, <clears throat> 우선은 저 지금은 기본을 하는 겁니다. 기본적인 거. 자, 그러면은 쳐내고 이렇게 들어가, 들어가려고 할 때 상대가 이렇게 버틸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자, 상대가 이렇게 버틸 수가 있어. 어, 못 들어오게. 어, 그러면은 저 그때 이 저항이 생기잖아, 그지? 이 저항. 나는 이쪽으로, 상대는 이쪽으로, 이 저항. 그거는 이 검을 쓸 때도 마찬가지고 창을 쓸 때도, 어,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아, 짧게, 짧, 짧게 이 영상 찍어야 되니까. 아, 내가 저기, 어, 내가 상대에 대해 가지고, 어, 나도 이렇게 들고 있고 상대, 어, 저놈도 이제 이 검을 이렇게 들고 있어. 어, 근데, 어, 이게 저기 서로 이제 검이 닿는 부위가 한 이 정도로 하자. 이 정도에 이제 검을 맞대고 있는 거예요. 어, 근데 그냥 이렇게 있는 게 아니지. 어, 나도 상대 검을, 어, 어, 미는 것이고, 거기에 힘을 가하고, 아, 상대도 거기에 저항하는 이런, 이런, 이런 상태지. 이런 상태지. 어? 어. 그래서, 어, 검으로 하는 것이나, 이, 이 손으로, 어, 이렇게 팔로 하는 것이나, 어, 다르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어, 거기에서 그럼 어떻게 하느냐? 어, 어, 수박에서는, 어, 어, 자, 어, 몇 가지 수가 있지만, 어, 간단하게, 어, 상대 팔하고 내 팔이 닿았을 때는, 어, 이게 진행하던 방향으로, 어, 상대, 상대가 저항하는, 이렇게 하고 상대가 이렇게 돼 있어. 내가 백으로 밀고 상대가 백으로 밀면 이거는 정지한 상태가 되어버리잖아, 그지? 어, 그러면 내가 상대 이거를 저항을 이길 수가 없어요. 내가 완력이 아주 세다 그러면 상대가 이렇게 돼 있다고 이 자식하고 막 이, 이, 쳐받아 버릴 수 있지만, 그지? 어, 그렇지 않을 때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이 저항, 어, 이, 이렇게 힘이 가해지잖아, 상대 힘이. 그럼 힘의 방향을 저, 저, 바, 바꾸는 거예요. 어, 그게 저 특별한 게 아닙니다. 어, 상대가 이렇게 힘을 가할 때, 힘을 가할 때, 그럼 이 힘의 방향을 바꿔야 되는데, Subak에서는 자, 내 팔이 가던 그 진행 방향으로 어, 바꾼다. 아, 그게 가장 저, 어, 어, 저 기초적인 겁니다. 아, 자, 보세요. 내가 가로막기를 안쪽으로 할 때 있고 바깥쪽으로, 내 몸통의 바깥으로 할 때가 있는데, 자, 안쪽으로 이 상대 이 팔에 대해서, 이게 상대 팔이다. 내 몸통의 아, 안쪽으로 이렇게 가로막기를 할 때 진행 방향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가지. 그럼 그 진행 방향으로 어, 이걸 걷어낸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반대의 경우도 어, 마찬가지요. 자, 이게 상대 팔이요. 어, 그, 내, 내 어깨를 치려고 해. 어? 자, 아니, 이, 이, 이게 지금 버티고 있는 상태지. 버티고 있는 상태. 자, 팔이 이렇게 가지. 진행 방향 이렇게 되지. 그 진행 방향으로 이렇게, 어, 어, 간다고. 상대 힘을, 상대 힘을, 어, 털게 됩니다. 이거는 위의 경우, 위아래로, 어, 이렇게, 어, 있는 경우나 내가 상대, 어, 위에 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러면 한 가지, 어, 저 상대하고, 어, 내가 상대를 치려고 하고, 어, 상대도 나를 치려고 하겠지. 어? 어, 그럴 때 서로 이렇게 팔이 이렇게 얽혀 있을 때, 어, <coughs> 내가 상대방, 어, 바깥에 있을 때가 있고 안쪽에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어, 내 팔이, 어, 진행하던 방향으로 상대 힘을, 어, 이렇게 걷어낸다. 상대 힘의 방향을 바꾼다. 자, 그게 첫 번째고, 그 다음에, 어, 몸싸움으로 들어, 어, 갑니다. 어. <laughs> 이거 설명이 너무 이거 설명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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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 이해, 이해가 될는지 모르겠는데 우선 어, 영상을 좀 찍어보고. 자, 이게 상대 팔이요. 이거는 내 팔이죠. 자, 그러면은, 어, 안쪽에서, 자, 상대, 어, 이, 어, 이 팔에 대해 가지고 내가, 아, 내 몸의 안쪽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어, 어, 이, 이 서로 이 저항 상태일 때 상대도 이렇게 밀고 나도 이렇게 밀고, 그러면은 내 팔의 진행 방향, 진행 방향으로 걷어낸다고. 어, 그렇게 해서 상대 힘을, 어, 이렇게, 어, 털어버리는 거는, 털어버리는 거지. 그 다음에 반대의 경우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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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습니다. 이게 상대 팔이고 이게 내 팔이요. 그럼 내가 이번에는 안쪽에서 이렇게, 어, 내 몸의, 내 몸의 바깥으로 이렇게, 어, 이렇게 이 상태에서 서로 이렇게, 어, 어, 이제 맞닿아 있다. 맞닿아 있을 때 팔이 들리는, 팔이 이렇게 들리잖아. 바깥으로 걷어내야 되니까. 바깥으로 걷어내는 그 방향으로, 어, 이렇게 상대의 힘을, 힘을 이렇게 틉니다. 어. 자, 진행 방향에 따라서 한다. 아, 그거 한 가지. 어, 그 다음에 진행 방향으로 틀었으면은, 어, 그 다음에 몸싸움을 어떻게 들어가느냐. 어, 저 가장 기본적으로는, 이거, 이거, 이거. 자, 가장 기본적으로는, 자, 어, 상대 팔에, 이 상대 이게 팔이잖아. 상대 팔에 대해서 내가 안쪽에 있을 때, 바깥쪽에 있을 때, 안쪽에 있을 때는 이렇게 틀지, 바깥쪽에 있을 때 이렇게 틀지, 어렵지 않죠. 어, 이 Subak은, 어, 민간에서 이렇게 전해진 것이기 때문에 어떤, 어, 어, 기술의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 이 개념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어, 그 예전 분들이 그렇게 해 오시기 때문에 그렇, 저, 그건 어쩔 수가 없어. 자, 이게 상대 팔이잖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엇, 수박치기에서는 바로 치는 거, 엇 치는 거, 둘러 치는 거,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아, 이제 그게 기본이고, 그 다음에 또 이게, 아, 또 더, 이게 더 있지. 어, 더 있는데 생략하고, 바로 치기. 그래, 상대가, 어, 상대 왼, 왼손으로 내 오른쪽 어깨를 이렇게 치잖아. 그지? 그 다음에 상대가 오른쪽, 어, 손으로 내 어깨를 이렇게 칠 때, 상대 어깨가 이, 이쪽에 있잖아. 이렇게. 어? 그러면, <clears throat> 어, 상대 팔에 대해서 내가 안쪽에 있는 경우, 바깥쪽에 있는 경우가 있다. 그 다음에, 어, 내가 가던 방향으로 가로막기를 하던 그 방향을 따라서 이렇게, 어, 어, 저, 걷어낸다. 어? 어, 상대 힘의 방향을 바꾼다. 자, 거기까지 저, 어, 어, 좀 이해를 하고, 자, 그 다음에는, 자, 보세요. 내가, 어, 밖, 밖에서, 바깥에서 이렇게 상대 팔에 이렇게 저항을 하다가, 어, 이렇게 그 방향으로 내가 더 들어갔지. 들어가서 상대의 힘을 이렇게, 어, 저, 흘렸어. 그, 그러면 상대 안쪽으로 들어간다고. 상대 이 팔의 안쪽으로, 어, 저, 쑤시고 들어가. 어? 어, 그 다음에, 아, 내가 안쪽에 있을 때, 그러면 진행 방향이 여기서 이렇게 가잖아. 이렇게 가니까 그 방향으로 간다고. 어, 가서 경우에 따라서는 다소간의 완력을, 어, 저, 쓰더라도, 어, 그렇게 간다. 어, 그 다음에는 상대 팔의 이 바깥에 내가, 어, 있게 되잖아. 그지? 어. 자, 그러면 상대 팔을 내가 바깥에서 안쪽으로, 바깥에서 안쪽으로 했을 때, 자, 이제 몸싸움으로 이제 들어가야 되잖아. 이게 진행 과정이지. 아, 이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냥 무턱대고 하는 게 아니, 어, 아니, 아니고. 자, 내가 상대 팔의 바깥에서, 바깥에서 서로 이렇게, 이렇게 긴장이 되는 상태요. 이게, 이, 이, 이게, 저, 저, 이제 저놈, 저놈, 이제 이게 팔이지. 자, 팔에서 서로 이렇게, 이렇게 긴장이 되는 상태요. 그러면 내가 가던 방향으로 이렇게 걷어내. 걷어내고 상대, 상대 팔이 안쪽에 있잖아, 내가. 어, 그러면은 그대로 이게 들어간다고. 상대 겨드랑이 아래쪽, 또 허리 쪽으로 이게 들어가. 그지? 어, 그 상태에서 상대 허리를 부둥켜 안고 들어서, 어, 매치기를 하든지, 이 씨름에서 하든지, 들배지기, 저, 저, 처럼, 어, 그렇게 되겠지. 그렇지 않으면, 어, 상대, 어, 겨드랑이 쪽을 이렇게, 어, 밀어 올리면서, 어, 어, 그 무게 중심을 띄우고 흔들 수도 있어. 그리고, 어, 안쪽으로 들어갔으니까 허리를 붙들어 안, 안을 수 있잖아. 어? 자, 이, 이 상태, 저항 상태에서 내가, 어, 진행 방향으로 틀어서, 그 다음에 들어가서 허리 앉는 게 이게 어렵나? 그 다음에, 어, 앞으로 이제 밀어치기를 해도 되고, 어? 어, 이제, 이제, 저, 안쪽으로 들어갔을 때 어떻게 몸상으로 이렇게 이어가느냐. 그 다음에, 아, 그것만 하나, 안쪽으로 들어갔을 때 할 수 있는 거, 이쪽으로 상대, 이, 저, 저, 이게 목덜미 있잖아. 옆쪽 대고, 이거는 허벅, 어, 허벅이나 저 무릎을 대고 이렇게, 이렇게 저, 저, 옆으로 기울일 수 있지. 어, 허벅치기 하면 되지. 어. 그렇게 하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서로 이렇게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뭐, 씨름처럼 안다리도, 어, 저, 합니다. 뭐, 뭐 안다리, 안다리 걸고 이제 상처로 이제, 저, 저, 처음 밀, 밀든지. 어, 그렇게 되지. 개걸음 하면서. 몸싸움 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안쪽에서 내가 그러면은, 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이렇게 서로 이렇게 상대 팔이 밖에 있어.
이 상대 팔이 내 밖에 있다고, 지금. 밖에 있다고. 나는, 나는 어떻게 됩니까? 나는 이쪽으로 밀고 상대는 이리 미는 거예요. 어? 이 상태지. 이 상태에서 어떻게? 힘의 방향, 힘의 방향 상대는 이쪽으로 오잖아. 그지? 그 힘의 방향을 바꾼다. 내가 진행 방향으로 들어간다고, 이렇게. 어. 그러면 상대, 어, 이 팔에 바깥에 내가 저, 저 있게 되잖아. 바깥에. 어, 어. 그 상태에서 상대 이게 저, 이 팔, 팔굽이나 이런 관절 부위라든지 이렇게 걸렸을 때는, 어, 순간적으로 확 잡아채가 이 관절에 어떤 손상을 주겠다. 또는, 어, 힘을 이렇게 막 붙잡은 상태에서, 어, 잡아채 가지고 저, 쓰러뜨리는 것으로도, 어, 저 이어지는 거지. 어, 그렇게 하고, 어, 그 다음에 뭡니까? 바깥으로 이렇게 갔을 때 상대 이 팔을 이렇게 들면서 내 상체 있잖아. 상체를 상대방 쪽에다가 이렇게, 어, 실어. 확 쳐밀듯이. 그러면 상대도 가만히 있지 않겠지, 그죠? 어, 상대도 버티면서 이렇게 하겠지. 어, 그래서 팔을 이렇게 들면서 이, 이거를, 이거를, 이걸 들어. 어, 그래서 상대 팔을 제압을, 제압을 하고 상체, 상체를 들이미는 거예요, 그지? 어, 어, 그렇게, 어, 어, 이제, 이제, 해 가는 거지. 어. 그리고, 어, 이제, 개걸음을 또 하게 되고, 개걸음. 자, 그러면, 어, 안쪽, 어, 아니, 바깥에서 내가 안쪽으로 했을 때 그 진행 방향, 그 다음에, 어, 상대 팔이 안쪽으로 간다. 그 한 가지. 그 다음에 내가, 어, 바깥으로 이렇게 힘을 쓰는 경우, 어, 상대는 내 몸의 안쪽이지. 어, 그때, 어, 어떻게, 어, 내가 이렇게 힘을 쓰는, 어, 그 방향으로, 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어, 그리고, 어, 상대가, 자, 자, 짧게. 자, 그리고, 어, 팔로 이렇게 안쪽으로 확, 이렇게, 어, 어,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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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더 들어가는 것이 필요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 이거는 저기, 아무, 이건 저 쓰잘데기 없거든. 몸싸움 할 때. 이렇게 해서, 어, 들어간다. 어, 바깥으로. 바깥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어, 이제, 안쪽으로, 어, 들어갔을 때는, 어, 굉장히, 이게 겨드랑이 팔넣기인데, 겨드랑이 팔넣기 또는, 어, 허리 쪽, 어, 그 다음에 상대 다리, 상대 다리를 어, 이렇게, 어, 붙들고 이렇게, 어, 이제 태클식으로 레슬링에서 하듯이, 어, 그렇게, 어, 해도 됩니다. 그리고, 어, 상대 저, 어, 팔이 이렇게, 어, 이렇게 돼 있는 경우, 이러, 이 경우, 그지? 그리고 상대가 밀 때, 어, 상대가 이렇게 내 쪽으로 밀 때 저항을 할 때 힘을 흘리지 않고 그대로 이렇게 상대 목을 이렇게 둘러 감아 버려도 돼. 어, 이제 그렇게 몸싸움을 해도 해도 되고, 어, 지금 이제, 어, 힘을, 힘을, 그러니까 저항 상태에서 힘을, 힘의 방향을 이렇게 틀어버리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 거, 이제 그거 얘기하니까 안쪽, 바깥쪽, 어, 두 가지 경우가 있다. 설명이 중복되는 것 같은데 지금 짧게 그러면, 어, 안쪽, 안쪽에서 했을 때 경우, 어, 바깥에서 했을 때 경우, 어, 그리고, 어, 뭡니까? 자, 그리고, 어, 안쪽에서 내가 이렇게 바깥으로 해서, 어, 상대는 이, 이 방향으로 밀지, 나는 저 방향으로, 어, 이렇게 되다가 내가 파고 들어가서, 그지? 그 다음 팔뚝을 들고 이렇게 했는데 상대를 이렇게, 어, 저, 저, 이제 압박해가지고, 어, 힘으로 막 눌러버릴 수 있으면 그렇게 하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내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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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되지. 어? 서로 이제 밀고 밀리는 이런 관계가 되지. 버티, 버티고, 어, 그렇게 하면서, 어, 상황을 봐서 내가, 어, 이 팔을, 어, 풀어가지고, 내 팔이 상, 상대를 이렇게 잡고 있었던 풀어가지고 상대 목 뒤쪽으로 이렇게 둘러 감아. 어, 둘러 감고 이걸, 어, 저 이미 얘기했지만 이 팔을 들어서 상대 척추를 쳐내리면 되잖아. 어, 등치기로 간다든지. 어, 그리고 이제 위쪽, 아래쪽, 어, 이 경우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